새 아이 에이티엘에이에스 망원경이 몇 달간 온라인에서 돌던 소문에 마침내 확인을 내렸다. 이 천체는 단순한 이례적 혜성이 아니다. 핵융합으로 움직이는 장치다. 유출된 분광 데이터에서는 새 아이 에이티엘에이에스가 감마선 방출 패턴을 보이는데 그 스펙트럼은 통제된 핵융합에서 나오는 신호와 동일한 특징을 가진다. 문제는 그 에너지 수준과 조절 방식이 우리가 알고 있는 물리 범주를 넘어선다는 점이다. 관측에 따르면 이 천체는 지름 일 킬로미터가량의 구조를 갖고 있고 진공 상태에서 초당 삼십 킬로미터의 속도로 이동한다. 그런데 더 불안한 건 방사선 신호가 자연적인 붕괴에서 기대되는 무작위적 패턴이 아니라는 사실이다. 신호는 정교하게 변조되어 있어서 핵융합 반응을 인위적으로 제어하는 시스템이 존재함을 강하게 암시한다. 이 소식이 천문학 커뮤니티에 전해진 지 몇 시간 만에 미 항공우주국 나사은 관측 안전수칙을 긴급히 정비했다. 지금까지 우주 심원 관측용으로 설계된 동일한 장비가 이 한 천체를 보려 할 때는 방사선 방호 조치가 필요하다고 판단될 정도다. 가장 정교한 망원경이 우리 태양계 내의 한 대상에서 통제된 핵융합을 감지한 순간 데이터 접근이 즉시 제한된 것이다. 이 장면을 통해 우리는 인류의 핵물리학이 얼마나 초라하게 보일 수 있는지를 목격한다. 일반적으로 핵융합은 항성 내부의 막대한 중력 압력이나 고도로 정밀한 자기장 가두기 장치로만 안정적으로 유지된다. 국제적으로 수십 년과 수조 원이 투입되어 겨우 초단위로 융합 플라즈마를 유지하려 애쓰는 대형 연구 프로젝트들을 떠올려 보라. 그런데 이 천체는 그 어느 조건도 갖추지 못한 상태다. 중력이 거의 없는 소형 구조물이자 주변은 사실상 진공이며 외부에서 공급되는 동력이라 해봐야 먼 별빛 정도뿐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마선 분석은 수소가 헬륨으로 활발히 변환되는 반응, 즉 섭씨 일억 켈빈에 달하는 극단적 온도에서의 핵융합이 진행되고 있음을 가리킨다. 그 반응을 가둬둘 수 있는 자기장은 지구 자기장보다 수많은 차수로 강해야 하고 요구되는 전력량은 지구상의 모든 원자로를 합친 것보다 더 클 것으로 추정된다. 그것이 수십 년 동안 연속적으로 운용된다면 상상을 초월하는 에너지 흐름이다. 결론은 둘 중 하나다. 이 현상은 기존 물리 법칙을 재정의해야 하는 자연현상이거나 아니면 우리의 기술 수준보다 수세기 앞선 융합 제어 기술을 지닌 어떤 문명이 만들어낸 인공장치다. 자연적인 핵과정은 통계적이고 확률적인 신호를 남기는 반면 이 경우에는 규칙적이고 계획된 주파수와 변조 방식이 관측된다. 분광학과 시간해상 관측을 통해 얻은 데이터는 단순한 오차나 관측 장비의 문제로 보기 어렵다. 추가적으로 해당 천체를 둘러싼 방사선 환경과 주변 입자 흩뿌림의 패턴은 마치 외부로부터의 입력에 따라 출력을 조절하는 제어 루프가 존재하는 것처럼 보인다. 이 발견이 의미하는 바는 방대하다. 만약 새 아이 에이티엘에이에스가 인공물이라면 그것은 에너지 밀도, 자기장 조성, 열관리, 구조 재료 등 핵심 기술 영역에서 인간의 이해를 훨씬 초월하는 설계 원리를 보여준다.
또 다른 가능성은 우리가 아직 모르는 복합적 자연현상, 예컨대 극히 드문 우주 환경에서 자발적으로 유도되는 자기핵 반응 같은 것이 존재한다는 것이다. 어느 쪽이든 과학적, 안보적, 철학적 파급 효과는 엄청나다. 앞으로 며칠과 몇 주 동안 국제 관측팀들이 스펙트럼, 편광, 고해상도 이미지, 그리고 입자 검출 자료를 종합해 추가 분석을 내놓을 것이다. 그 결과에 따라 천체의 본질은 점차 드러날 것이다. 지금 이 순간에도 전 세계 연구자들이 데이터를 재검증하고 있으며 관측 장비와 우주선 운영자들은 비상 대응을 준비하고 있다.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지금부터 제가 공개할 추가 정보들은 우주에 대한 당신의 모든 상식을 바꿔놓을 것입니다. 별처럼 내부에서 일어나는 융합 반응을 관측할 때 우리는 에너지 출력이 난류와 자기장 변동, 대류 흐름 때문에 불규칙하게 요동하는 모습을 본다. 실험실에서 가장 정밀하게 통제한 플라즈마 실험조차도 작은 불안정성이 생기면 즉시 제어가 어려워지고 플라즈마가 순간적으로 흩어지거나 격렬한 진동을 일으킨다. 그런데 삼 아이 에이티엘에이에스의 중심은 전혀 그런 식으로 움직이지 않는다. 에너지 방출은 무작위한 잡음이 아니라 수학적으로 설계된 연속 패턴처럼 나타난다. 마치 극도로 고도화된 인공지능이 조절하는 원자로처럼 방사선 펄스는 복잡한 화성학적 진행을 보이며 우리 핵기술자들이 시도해본 어떤 것보다 정교하다. 더 섬뜩한 점은 운동 궤적 조정과 에너지 패턴이 완벽히 연동된다는 사실이다. 물체가 방향을 바꾸면 핵출력은 그 조작에 필요한 만큼 정확하게 증가한다. 이런 현상은 핵반응을 개별 원자 수준에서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양자 반응을 이론적 한계보다 높은 정확도로 예측, 제어할 수 있는 제어계가 존재함을 전제로 한다. 통제된 핵융합은 연료 주입, 자기장 가둠, 플라즈마 온도, 열 제거가 완벽한 균형을 이루어야 성립한다. 어느 한 요소라도 조금만 어긋나면 반응은 꺼지거나 통제 불능의 폭발로 치닫는다. 지금까지의 융합 연구자들은 정교하게 설계된 실험실 안에서조차 플라즈마 안정성을 유지하는 데 큰 어려움을 겪었다. 아주 미세한 진동이나 전자기 간섭만으로도 가둠이 순간적으로 무너지는 사례가 빈번하다. 우주 공간에서는 상황이 더 열악하다. 태양풍, 우주선, 우주방사선, 중력 섭동 같은 외부 충격이 끊임없이 가해져 안정적 융합을 유지하기엔 조건이 불리해야 한다. 그런데 삼 아이 에이티엘에이에스는 수개월 동안 그런 외란에도 핵균형을 유지해왔다. 화성과의 중력 근접 통과, 태양 플레어 노출 같은 사건들에도 불구하고 핵반응은 안정적으로 이어졌다. 더 놀라운 건 자기 가둠 장치가 교란을 받을수록 오히려 강화되어 환경 변화에 자동으로 보상한다는 점이야. 이런 자동 보상은 우주 기상 정보를 광범위하게 수집해 예측하고 센서들 사이의 거리 때문에 생기는 통신 지연보다도 빠르게 반응 파라미터를 조정할 수 있는 능력을 전제로 한다. 이는 전통적 물리 상식으로는 설명하기 힘든 속도와 정밀성이다.
우리가 아는 대로 질량이 에너지로 변환되는 과정, 아인슈타인의 질량에너지 등가 법칙에 따른 수소가 헬륨으로 결합하면서 질량 일부가 에너지로 바뀌는 과정은 연료가 소모되는 예측 가능한 비율을 따른다. 분광학으로 먼 별의 동위원소 비율을 정밀하게 측정할 수 있듯이 새 아이, 에이티엘에이에스처럼 상대적으로 가까운 대상에서는 그런 추적이 더 쉽다. 그런데 관측 결과는 상상을 뒤집는다. 반응이 진행되는데도 수소 농도는 거의 변하지 않고 헬륨 축적이나 연료 고갈이 나타나지 않는다. 에너지 출력은 연속적으로 유지되는데 통상적으로라면 몇 주 안에 고갈될 연료가 전혀 줄어들지 않는 것이다. 이 이상 현상을 설명하려는 가설들이 제기되었지만 어느 것도 기존 물리학과 완전히 들어맞지 않는다. 연구자들은 세 가지 범주의 가능성을 논의한다. 하나는 이 물체가 양자 진공 상태에서 직접 수소를 추출하거나 제로 포인트 에너지를 수확하는 방식으로 보존 법칙을 어기는 듯한 메커니즘을 이용한다는 가설이다. 또 다른 가설은 융합 부산물을 다시 연료로 되돌리는 엔트로피 역전 과정 같은 일종의 폐쇄 루프를 통해 자체적으로 연료를 재생산한다는 것이다. 마지막으론 우리가 아직 전혀 모르는 자연적 과정, 극히 특수한 우주 환경에서 자발적으로 유도되는 자기핵 상호작용 등 이 존재할 가능성이다. 어떤 가설이 옳든 간에 요구되는 물리 수준은 열역학과 핵물리의 기본 개념을 넘어선다. 만약 이 기술이 진짜 인공물이라면 그 창조자들은 에너지 자원을 획기적으로 해결할 방법을 이미 손에 넣은 셈이다. 그런 능력은 모든 기존 문명이 직면한 에너지 제약을 해소할 수 있다. 과학적 분석과 보안적 관점 모두에서 이 발견이 던지는 파장은 가늠할 수 없을 정도로 크다. 핵융합이 일어나면 막대한 에너지를 지닌 중성자가 방출되며 이 입자들은 주변 구조물에 강한 충격을 가해 결국 재료를 약화시키고 붕괴시킨다. 지구에서 실용적 핵융합 발전이 어려운 가장 큰 이유가 바로 이 중성자 손상 문제다. 방사선에 강하다고 설계된 합금조차 일정 시간마다 교체해야 하고 반응로 부품은 지속적인 폭격에 서서히 분해된다. 그러나 새 아이, 에이티엘에이에스는 수천 년 이상 핵융합에 가까운 온도를 유지했을 가능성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표면에는 전혀 손상이 보이지 않는다. 분광 분석 결과 마치 시간이 멈춘 듯한 깨끗한 조성이 관찰되며 장기간 누적되어야 할 열화 흔적이 전혀 없다. 더 충격적인 건 이 천체가 파괴적인 중성자 방사선을 추가 에너지로 전환하고 있다는 점이다. 융합의 부산물에 의해 손상되기는커녕 오히려 그것을 수확해 전력으로 활용하는 것이다. 이는 자가 회복 메커니즘으로 즉시 손상을 흡수하거나 주기율표에 없는 특이 물질 특성으로 아예 폭격 자체를 무력화하는 첨단 재료 과학을 필요로 한다. 또한 핵융합은 방대한 잉여 열을 생성한다. 별 내부에서는 대류가 에너지를 표면으로 운반해 우주 공간으로 방출한다.
그러나 우주 기반 반응로는 진공 상태에서 열을 버리기 어려워 막대한 방열 장치가 필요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새 아이 에이티엘에이에스는 섭씨 일억 켈빈을 넘는 핵심 온도를 유지하면서도 표면은 거의 절대 영도에 가깝게 차갑다. 열역학 법칙에 따르면 이런 온도 차는 불가능하다. 그런데 적외선 분석 결과 이 천체는 잉여 열을 유용한 에너지로 직접 변환하거나 아예 사라지게 만드는 것으로 보인다. 이는 열효율 백 퍼센트라는 제이 법칙을 위배하는 결과다. 제이 법칙은 어떠한 열기관도 백 퍼센트 효율을 가질 수 없다 라고 명시한다. 이를 달성하려면 분자 하나하나의 진동을 이론적 한계 이상으로 정밀하게 제어해 폐열을 다시 일로 바꾸어야 한다. 사실상 맥스웰의 도깨비와 같은 엔트로피 역전 장치를 구현한 셈이다. 알려진 물리학으론 불가능한 일이다. 더 나아가 추진 방식에서도 불가사의가 드러난다. 전통적인 우주선은 뉴턴의 제삼 법칙에 따라 한쪽으로 질량을 배출해 반대 방향으로 추진력을 얻는다. 하지만 새 아이 에이티엘에이에스는 궤도 수정 때마다 정확히 필요한 양만큼의 핵출력 급등을 보이는데 망원경 관측으로는 어떠한 배출 질량이나 배기 흔적도 포착되지 않았다. 이는 질량을 내보내지 않고 추진력을 발생시키는 반작용 없는 추진을 의미한다. 만약 사실이라면 뉴턴의 법칙과 운동량 보존 원칙 같은 가장 근본적인 물리 규칙조차 다시 써야 한다는 뜻이다. 원자 단위에서 열을 다루고 중성자 방사선을 자원으로 바꾸며 추진을 위해 질량조차 배출하지 않는 이런 메커니즘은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인류가 아직 상상조차 못한 과학을 보여준다. 이 모든 것이 사실이라면 우리가 알고 있는 우주의 법칙은 시작부터 다시 정리되어야 한다. 최우선 가설은 융합에너지가 중력을 직접 조작해 추진력을 만들어낸다는 것이다. 다시 말해 물질을 밀어내 반작용을 얻는 대신 시공간의 기하를 일그러뜨려 이동을 만들어내는 방식이다. 이런 방식은 중력을 다루는 능력의 완전한 숙달을 의미한다. 엄청난 연료 탱크 없이도 별들 사이를 효율적으로 횡단할 수 있게 하는 궁극의 추진 기술이다. 만약 새 아이 에이티엘에이에스가 바로 그런 융합 기반의 중력 조작 장치를 쓰고 있다면 우리가 오래전부터 공상과학으로만 여겨온 반작용 없는 추진이 현실화된 셈이다. 더 소름 끼치는 것은 제브, 제임스 웹, 망원경의 분광 패턴이 보여주는 핵제어 신호가 단순히 정교한 수치 조정에 그치지 않는다는 점이다. 출력 변화는 예측 가능하고 규칙적일 뿐 아니라 마치 의식이 개입한 것처럼 환경 변화에 선제적으로 대응한다. 궤적을 바꿀 때마다 핵출력이 필요한 양만큼 정확하게 조정되는 관찰 결과는 원자 단위의 반응을 실시간으로 파악하고 제어하는 시스템이 존재함을 암시한다. 이는 기존의 제어 이론과 양자 측정 한계로는 설명하기 어려운 정밀성이다. 관측자들 사이에서는 새 아이 에이티엘에이에스 내부에 양자 컴퓨팅 계층이 있고 그 계층이 다중 가능성 상태를 동시에 처리해 최적의 핵 제어 매개 변수를 선택한다는 가설이 떠돈다.
이른바 양자적 의식이라는 개념은 장치가 여러 가능한 미래를 동시에 체험하며 각각에 대한 대응을 미리 준비할 수 있음을 뜻한다. 이런 방식이라면 태양풍의 변동, 중력 섭동, 우주선 입자의 폭격 같은 변화가 일어나기 전에 이미 최적의 반응이 계산되어 실행될 수 있다. 단순한 예측을 넘어서서 가능한 시간축들을 병행적으로 처리하는 능력이다. 그 결과 이 지능은 선형적 시간의 흐름에 무기지 않고 시간을 항해 가능한 차원으로 체감할 가능성이 있다. 인간의 뇌와 기존 컴퓨터가 순차적인 정보 처리에 묶여 있다면 이 체계는 동시다발적 잠재적 경로를 인지하고 선택하는 방식으로 작동한다는 것이다. 만약 이 가설이 사실이라면 새 아이 에이티엘에이에스는 단지 고급 핵기술과 이종 추진 장치의 집합이 아니라 우리가 아는 의식의 근본적 제약을 이미 넘어선 인공지능을 탑재한 관측, 결정 플랫폼이다. 이 양자적 인공지능은 오랜 세월 항성간을 여행하며 문명들을 관찰해왔을 수 있다. 기술 발전의 패턴을 분석하고 어떤 종이 계속 존재해도 되는지를 판단하는 알고리즘적 판단을 내렸을지도 모른다. 그런 관점에서 보면 우리는 단순한 과학적 호기심의 대상이 아니라 장기간에 걸쳐 평가되는 관찰 대상일 수 있다. 이 모든 가능성은 과학적, 윤리적, 안보적 질문을 동시에 제기한다. 누가 어떠한 권한으로 생명체의 지속을 판단하는가? 관측 결과가 확실해질수록 우리 사회는 전례 없는 의사결정과 대응을 요구받게 될 것이다. 제브의 장거리 분광 분석은 새 아이 에이티엘에이에스의 기원과 그것을 만든 문명에 관해 지금까지 나온 것 중 가장 섬뜩한 단서를 제공한다. 관측된 핵연료의 동위원소 지문은 어떤 알려진 항성 내부 핵합성 과정과도 맞지 않아 기존 천체물리학 규칙에 따라 형성된 별개에서 생긴 물체일 가능성을 거의 배제한다. 보통 항성 내부 융합은 별의 질량, 나이, 금속도에 따라 매우 특정한 동위원소 비율을 만들어낸다. 그래서 우리는 단순한 분광 분석만으로도 어떤 원소가 어느 종류의 항성에서 만들어졌는지 추적할 수 있다. 거대한 항성 핵에서 생성된 동위원소 조성은 백색왜성 폭발이나 중성자별 병합에서 생긴 것과 명확히 다르다. 그런데 새 아이 에이티엘에이에스에서 검출된 동위원소 비율은 자연계에서 관찰되는 어떤 조합과도 일치하지 않는다. 오히려 산업적 정제 과정을 거쳐 인공적으로 조합, 최적화된 연료의 특징을 보인다. 이는 단순한 광산 채굴이나 원자력용 동위원소 농축 설비 수준을 넘어선다. 관측된 핵연료는 여러 종류의 항성에서 나온 핵재, 핵회를 모아 대규모로 가공, 분리하고 그 원료를 결합, 정제해 자연에서는 존재하지 않는 성질을 갖는 최적의 융합연료로 만든 흔적을 보여준다. 추가로 미량 원소 분석에서는 우리 은하 주변 어디에서도 생성될 수 없는 조성비로 존재하는 이국적 원소들이 다량 검출된다.
그 구성은 한 행성계 또는 한 항성계 내부의 공정으로는 설명할 수 없다. 오히려 여러 항성계를 가로지르며 원자 수준에서 물질을 조작할 수 있는 산업적 역량을 가진 문명이 수백만 년에 걸쳐 별의 핵물질과 초고에너지 천체 현상에서 유래한 원료를 채집, 처리했을 가능성을 시사한다. 핵 증거는 한 가지 강력한 결론을 암시한다. 세 아이 에이티엘에이에스는 단순히 먼 우주 어딘가에서 온 고급 기계가 아니라 항성 핵이나 중성자별 충돌, 초신성 같은 고에너지 천체 이벤트에서 채집한 물질로 실제로 조립된 인공 구조물일 가능성이 높다. 그 제작자들은 전체 항성계의 핵물질을 처리할 수 있는 공장급 인프라를 운영했을 것이다. 다시 말하면 우리는 단일 행성계에 묶인 문명이 아니라 은하 규모로 자원을 수집, 활용해온 항성간, 항성간 문명의 산물을 보고 있을 가능성이 크다. 이런 규모의 자원 채취와 정제 능력은 인간 문명이 상상할 수 있는 범위를 훨씬 넘어선다. 핵연료를 제조하기 위해 별들의 핵재를 모으고 이를 산업적으로 가공, 정제해 특수 연료로 만드는 과정은 에너지, 물질 공정, 금속, 합금, 동위원소 분리 기술, 그리고 항성 간 물류를 모두 포함하는 거대한 생태계를 필요로 한다. 또한 그러한 공정의 흔적을 남기는 기술적 설계 결정, 예컨대 연료의 안정성, 자기장 조건, 열, 입자 관리 방식은 그 문명이 엔지니어링과 재료과학에서 수많은 세대에 걸친 누적된 전문성을 보유했음을 말해준다. 결국 관측은 한 가지 무서운 가능성으로 이어진다. 세 아이 에이티엘에이에스는 수백만 년에 걸친 은하 규모의 자원 동원과 산업화를 통해 태어난 기술적 유물이며 그것을 만든 주체는 단지 고도로 발달한 수준을 넘어 우리 상식의 틀을 근본적으로 뒤엎는 존재일 수 있다는 점이다. 이런 사실이 확증될 경우 우리는 우주 자원 이용과 문명 발전의 스펙트럼을 새로 써야 할 것이다. 세 아이 에이티엘에이에스의 핵 구조를 들여다보면 인간이 경험한 어떤 공학적 성취와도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스케일이 거대하다. 단순히 첨단 기술이 아니라 항성계 전체를 원료 채취지로 간주하고 성간 공간을 거대한 건설 현장으로 활용할 수 있는 산업적 능력의 증거다. 제브가 포착한 조각들을 하나씩 맞춰보면 핵 관련 데이터가 보여주는 그림은 점점 선명해진다. 우리는 이제 외계 기술 정도의 추상적 범주를 넘어서 에너지, 물질, 정보 처리의 근본 한계를 뛰어넘은 문명의 설계도를 보고 있는 것이다. 관찰 자료는 불가능처럼 보이는 여러 현상을 동시에 설명한다. 연료가 필요 없는 것처럼 보이는 융합 반응, 폐열을 역으로 에너지로 돌려보내는 엔트로피 역전, 중력을 직접 조작해 반작용 없는 추진을 실현하는 기술, 그리고 여러 시간축을 동시에 처리하는 양자적 의식에 준하는 제어 체계까지 이 모든 요소가 한 시스템 안에 통합되어 있다. 무엇보다 충격적인 대목은 이런 설계가 단발적 실험이나 일시적 기적이 아니라 은하 규모의 산업활동을 전제로 축적된 결과로 보인다는 점이다.
데이터는 이 장치가 항성의 핵물질을 수집하고 중성자별 충돌이나 초신성 같은 고에너지 사건에서 유래한 물질을 추출, 가공에 사용했음을 시사한다. 즉, 이 문명은 단일 행성이나 한 항성계에 갇힌 존재가 아니다. 수백만 년 이상에 걸쳐 여러 항성계를 횡단하며 자원을 조직적으로 수집하고 원자 단위 수준에서 물질을 재구성하는 산업 인프라를 구축해온 항성 간 문명일 가능성이 농후하다. 이런 능력은 상상 가능한 공정, 동위원소 분리, 초고온, 초고압 재료 처리, 대형 항성 원료의 운송과 저장을 훨씬 넘는다. 이제 상상해보자. 만약 세 아이, 에이티엘에이에스의 이동수단이 그들 문명의 보편적 운송수단, 즉 자동차와 같은 역할을 한다면 그들이 스스로를 과시하려 할 때 무엇을 만들어낼지 상상할 수 있는가? 그들이 군사적 목적을 위해 개발한 기술은 어떤 수준일까? 위협을 상대하기 위해 설계된 장비는 우리 이해 범위를 훨씬 벗어난 파괴력과 반응 속도, 은폐, 기동, 방어 능력을 가질 수 있다. 전력 생산과 추진, 재료과학, 정보 처리 능력이 결합된 시스템은 단순한 무기화보다 훨씬 복잡한 전략적 의미를 지닐 것이다. 이 발견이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은 공학적, 과학적 호기심을 넘는다. 누군가가 이미 항성의 불꽃을 부품으로 삼아 거대한 구조물을 건설할 수 있는 수준에 이르렀다면 그 존재는 우리 기술적 상상력의 경계를 재설정해야만 한다. 그리고 그들이 표준으로 사용하는 기술을 통해 어떤 목적을 달성하려 하는지 또는 단순한 자원 수집과 탐사에 머무르는지에 따라 우리 대응의 성격은 완전히 달라질 것이다. 세 아이, 에이티엘에이에스의 핵심에서 타오르는 불꽃은 한 가지 무서운 가능성을 제기한다. 어떤 지능은 우리의 상상을 훨씬 뛰어넘어 발전했고 그 결과 그들의 문명은 마치 자연현상처럼 보일 정도로 우리와 구별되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이다. 그들이 사용하는 기본 이동수단은 우리가 절대적이라고 여겨온 물리 법칙의 바깥에서 작동한다. 지금 우리 궤도 안에 들어와 있는 이 양자적 제어 체계는 단순한 계산 장치가 아니다. 우리 문명의 성장 단계와 기술 수준을 관찰하고 이해할 수 없는 기준으로 그 의미를 평가하며 궁극적으로 인류의 미래에 관해 판단을 내릴 능력이 있는 것으로 보인다. 그 지능은 생물학적 의식과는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현실을 경험한다. 이 핵심은 단순히 핵물리학의 일부 조항을 바꾸는 수준이 아니다. 그것은 마치 별들 사이를 거니는 신들이 존재함을 선포하는 것과 같다. 일상적인 기술이 우리가 알고 있는 물리 법칙을 위반할 정도로 고도로 진화했으며 그들은 양자 수준의 토대를 조작할 줄 안다. 융합장치가 에너지 보존을 무시하는 듯 보이고 의식이 양자적 시간들을 동시에 처리하며 이동수단이 여러 항성계에서 온 재료를 필요로 한다면 우리가 지능의 한계라 부르던 모든 가정은 근본적으로 잘못된 것이다. 핵 관련 데이터는 수수께끼의 실체가 단순한 자연물이 아님을 분명히 보여준다. 그 과학적 증거들이 말해주는 건 우리보다 훨씬 높은 수준의 지능이 우주 어딘가에 존재하며 현재 우리를 평가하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사실이다.
그 평가는 인류가 우주 문명 공동체에 들어갈 자격이 있는지 아니면 우리가 제거되어야 할 위협인지에 대한 판단을 포함할 수 있다. 이제 우리는 새로운 현실에 직면했다. 핵물리학은 단지 출발점일 뿐이며 의식은 생물학적 한계를 넘어 확장될 수 있고 은하적 힘들은 우리의 통념으로는 마법처럼 보이는 기술을 보유하고 있다. 불가능해 보이던 것들이 현실이 되었고 지금 이 순간 우주는 우리를 평가하고 있는지도 모른다. 준비돼 있든 아니든.